자, 출력이 됐는데 지금 보이시면은 우리가 기존에 그냥 x1만, x의 1승만 학습했을 때는 이렇게 꺾인 그래프가 나오지 않았었어요. 그거를 한번 보여봅시다. 여기다가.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3만 다 빼면 되겠죠? 이렇게 x, x는 원래는 대문자였으니까 그 다음에 pred 3가 아니라 그냥 pred, 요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x에 그냥 한 차원만 1차 x만 넣었을 때 완전 선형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랑 이거랑 이거는 3차까지 넣었을 때 1차, 2차, 3차, 그 다음에 1차만 넣었을 때. 그리고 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러면은 좀 더 overfitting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뭐 x에 뭐 한 7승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봅시다. 3, 4, 5, 6, 7. 자, 4, 5, 6, 7. 얘를 7로 바꿔주고 x7, 7, 7, 이것도 7, 이것도 7. 이러면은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보이시죠? 요런 부분들 또는 뭐 이런 부분들, 이게 지금 완전히 과적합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하다못해 요 정도만 돼도 사실 이 데이터의 중간 지점들을 잘 지나가면서도 일정한 어떤 그런 굴곡까지 잘 설명하는 그런 이제 어떤 smooth한 라인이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너무 선형이다 이거죠. 딱 봐도 선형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얘는 지금 너무 overfitting이다. 그러면 자, 우리가 지금 일단 이 overfitting된 x 7승까지 고려한 이 모델을 가지고 만약에 여기에서 우리가 그러면은 ridge랑 lasso를 적용하면 얘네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요 밑에는 잠깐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날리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ridge랑 lasso 다 가져왔죠. 그래서 단순하게 우리가 어떻게 하냐, ridge는 뭐 그냥 ridge라고 부르겠습니다. ridge는 대문자 ridge에다가 이 hyper parameter 알파 값은 일단 1.0을 줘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ridge에서 우리가 fit 함수를 써서 x7, 7승까지 고려된 저 x, 그 다음에 y, 이걸 가지고 자, 학습해 보시오. 그 다음에 뭐 이거는 pred ridge 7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자, ridge를 이용해서 예측을 해라. 근데 그때 쓰는 x는 x7이다. 이렇게 해놓고 똑같이 요거 출력하는 거를 갖고 와서 요거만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요 x7도 x7 x, 그죠? 아, 아니요. 여기서는 그냥 x가 맞죠. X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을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조금, 그죠? 자, 이게 그냥 x7승까지 고려한 일반적인 선형 회귀 분석이라면은 우리가 자, ridge에는 일반 선형 회귀 분석에서 요 정규화 함수를 추가로 고려해 준 겁니다. 그래서 이걸 추가로 고려해 줌으로 인해서 여기에서 여기로 이렇게 바뀌어진 거예요. 훨씬 더 조금 더 smooth해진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이 알파 값을 만약에 0.1로 줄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이 일반적인 회귀 분석에 가까워질 거예요. 그럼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게 원래 ridge였고, 그죠? 좀 더 얘가 지금 부드러운 거에서 좀 더 삐뚤삐뚤해졌죠. 삐뚤삐뚤해졌다는 거는 그야말로 overfitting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생각해서. 여기처럼. 그 다음에 lasso도 마찬가지입니다. Lasso. Lasso는 그러면은 뭐 그냥 이렇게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Lasso가 이거죠. Lasso는 위에도 소문자로 했으니까 이것도 소문자로. 근데 함수를 부를 때는 대문자로 불러야 됩니다. 알파가 일단 1.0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lasso.fit, 여기서부터는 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lasso를 불러왔고, 이건 뭐 이름 바꿔야 되지만 어차피 요것만 돌릴 거기 때문에 여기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sso를 돌리면은 자, 이게 ridge 알파 1.0일 때고 이게 lasso 알파 1.0일 때입니다. 아까 우리 잠깐 구글 여기에서 설명된 것처럼 예측 성능이 조금 떨어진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얘는 그래도 아직 이 우리의 데이터랑 조금 더 가깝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만 비교했을 때는 사실 예측력이 ridge가 더 좋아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lasso가 좀 더 예측을 더 잘 하는 거죠. 오히려 요 점 그리고 요 점 이런 데이터들이 사실 오히려 조금 더 뭔가 오차가 있는 데이터를 수집하지 않나? 저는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삐뚤삐뚤한 그래프보다는 이러한 좀 스무스한 좀 딱 봐도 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래프들이 나오는 게 좀 더 말이 되고 좋은 모델이지 않나. 해서 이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overfitting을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여기에서 한 10승까지만 가볼까요? 8, 9, 10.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뭔가 이런 데이터가 생기거나 뭔가 이제 분석 방법을 새로 익히시면은 가지고 놀아보세요. 그래야지 진짜 늡니다. 자, 여기다 x7이라고 명칭하였지만은 사실상 얘는 더 이상 7이 아니라 10이에요. 근데 제가 뭐 따로 만지진 않겠습니다. 이대로 그대로 구독만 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 거의, 그죠? 10까지니까 이거야말로 완벽한 지금 overfitting이 되었죠. 지금 일반 회귀 분석에서. 그죠? 완벽한 지금 과적합입니다. 근데 자, ridge를 돌리면 어떻게 되죠? 아, 조금 더 ridge를 돌리면 조금 더 얘가 스무스 해준 것 같아요. 자, 근데 lasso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냐? 아, lasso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되는 게 조금 더 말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가 있는 게, 절대로 우리가 뭐 ridge, 무조건 ridge, 무조건 lasso 뭐가 더 좋다라고 사실 판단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하고, 때로는 내가 사용하는 데이터에서 일반 회귀 분석이 좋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ridge가 좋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lasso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얻은 데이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파악을 하고, 보고서나 논문 쓸 때 뭐 이왕이면은 이 세 개를 다 보여주면서 이러이러한 결과가 나왔고 그거에 대한 discussion을 어떻게 내가 잘 푸느냐, 그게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이 방법들을 잘 활용해가지고 한번 뭐 이렇게 저렇게 잘 돌아보셨으면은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ridge와 lasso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